안녕하세요, 붕띠가입니다. 오늘은 구피 먹이 종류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즘에 최고 핫한 APK 구피, 그리고 brine shrimp, 러브라바, 치어용 2호, 4호, 4호는 성어, 그리고 물에 뜨는 plate, 테트라민, 그리고 brine shrimp 이렇게 끓여서 냉동으로 보관했다가 조금씩 조금씩 줍니다. 그리고 요 먹이를 섞어서 이렇게 알로 만들어 놓은 거, 얘네들이 열을 주면 환장을 해요. 여러분도 열에 구피가 좋아하는 먹이 섞어서 이렇게 환으로 만들어서 한번 줘보세요. 얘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알풀, 얘네들은 half black, rose. 즐거운 물생활 하세요.